온타리오주의 한인단체 여덟 곳이 정부가 지원하는 Senior Community Grant 프로그램 수혜 대상에 선정됐습니다. 밀알교회 노인대학과 캐나다 한인여성회는 이만 오천 달러씩을 받게 됩니다. 밀알교회 노인대학은 다양한 세미나와 견학을 통해 한인 노인들에게 긍정적이고 건강한 삶을 제공할 예정이며, 여성회는 디지털 활용 능력이 있는 오십오 세 이상 자원봉사자 서른 명을 모집해 훈련을 통해 한인 육백여 명에게 멘토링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캐나다 한국무용연구회는 시니어를 위한 한국무용과 드럼 프로그램을 집중 강화하고 확장하며 광역 토론토 한인을 위한 다양한 세미나와 강좌, 자원봉사 프로젝트 참여 등을 돕는 온주 노인대학엔 각각 이만 사천오백오십 달러와 이만 천팔백오십 달러씩이 지원됩니다. 생명의 전화는 다양한 활동과 행사를 통한 노인 참여를 돕는 프로젝트로 만 구천팔백 달러, 골프를 통한 웰빙과 교류를 위한 한인 시니어 골프 단체엔 만 달러가 지원됩니다. 또 런던 한인회는 런던과 주변 한인 노인 백 명에게 테크를 통한 언어 능력 향상과 디지털 활용 능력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에 이만 사천이십사 달러를, 오타와 한인회는 노인 팔십 명을 대상으로 노인 학대와 신체 건강, 정신 건강, 금융 지식 등의 이 일 워크샵에 만 사천육백오십 달러를 지원받게 됩니다. 조성준 노인복지부 장관은 Senior Community Grant 프로그램은 온주 정부가 한인 사회를 비롯한 각 지역 사회를 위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훌륭한 예라며 한인 노인들이 사회적 고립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단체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주정부 지원이 계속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온주 정부는 선정된 단체들에게 은행 정보 제공이란 메일을 보냈다며 이 정보를 받은 뒤 수주 안으로 지원금이 지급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Senior Community Grant는 오십오 세 이상 온주 노인들을 위한 각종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비영리 또는 지역 단체 등을 선정해 천에서 이만 오천 달러를 지원하는 노인복지부의 대표 정책입니다. 올해는 온주 전역 이백팔십이 개 단체에 육백만 달러가 지원됩니다.
연방정부의 치과 지원 프로그램이 두 번째 단계에 돌입하면서 오늘부터 지원 수혜 대상이 십팔 세 미만 어린이와 장애인으로 확대됐습니다. 정부는 백이십만여 명이 신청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장애인 수혜 대상을 세금 공제 기준으로 정하면 도움이 더 절실한 많은 사람들이 제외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내년 일월부터는 소득 기준에 해당되는 모든 사람으로 자격이 완전히 확대되기 때문에 이번에 제외되더라도 오래 기다리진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연방 치과 지원은 가구 소득에 따라 칠만 달러 미만이면 모든 비용을 정부가 부담하지만 칠만 달러에서 구만 달러 미만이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만 정부가 지원해줍니다. 한편 정부에 따르면 치과 지원 개시 육 주 만에 이십만여 명이 치료를 받았으며 치과 의사와 위생사, 의치사 등 사십 퍼센트가 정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십칠 세 이상 고령자를 시작으로 신청을 받아온 정부는 오월에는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로 대상을 확대한 바 있습니다. 오는 월요일은 캐나다 건국 백오십칠 주년을 맞는 캐나다데이 국경일입니다. 천팔백육십칠 년 칠월 일일 영국 정부로부터 자치권을 인정받은 날로 이날 전국 곳곳에선 화려한 불꽃놀이와 볼거리 풍성한 무료 행사들이 열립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에선 월요일 밤 열 시 애쉬브리지 베이파크와 밀리켄 파크, 스탠 워들로 파크, 센테니얼 파크에서 약 십오 분 동안 불꽃놀이가 펼쳐집니다. 필 지역에선 포트 크레딧 메모리얼 파크와 셀러브레이션 스퀘어 등에서, 욕 지역은 리치몬드 그린 파크와 마캄 센터 등에서 화려한 불꽃놀이를 볼 수 있습니다. 캐나다 원덜랜드에선 유월 삼십일과 칠월 일일 양일간 불꽃놀이가 진행되고 칠월 일일 사유지에서는 밤 열한 시까지 불꽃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노스욕 멜라스트먼 광장에선 올해도 불꽃놀이는 없지만 이날 정오부터 밤 열 시까지 어린이와 가족을 위한 다양한 행사와 음악, 공연 등이 열리고 밤에는 화려한 노스파이어 불쇼가 열립니다. 다운스뷰 파크와 하버프론트 등 곳곳에서도 볼거리와 놀거리 풍성한 행사들이 관객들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스카보로 톰슨 메모리얼 파크에선 아침 아홉 시부터 무료 팬케이크 선착순으로 제공되고 오후 네 시까지 음악과 공연, face painting, craft, activity가 진행됩니다. 로열 온타리오 박물관은 물론 깁슨 등 아홉 개 박물관 입장이 무료이고 행사도 다채롭게 열립니다. 캐나다데이 전국에 있는 국립공원은 입장료가 무료이고 온주에선 최근 주립공원에 선정된 억스브리지 어반 주립공원이 무료로 개방됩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 캐나다 플레이스에선 칠월 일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실내와 야외에서 온 가족을 위한 행사와 문화공연, 다양한 먹거리가 마련됩니다. 코키틀람 타운센터 파크에선 정오부터 밤 열 시 반까지 라이브와 다문화 공연, 놀이가 진행되고 열 시엔 불꽃놀이가 열립니다. 또 버나비 빌리지 박물관 이외 서리와 델타 등 주 전역에서 다채로운 행사와 불꽃놀이가 예정돼 있으며 각 지자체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행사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일요일과 월요일 토론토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삼 도로 화창하겠으며 광역 vancouver는 이십 도와 이십일 도이고 비올 확률은 사십 퍼센트지만 일 밀리미터 미만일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온타리오주 노스욕에서 또 총기 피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경 노스욕 북동쪽 빅토리아 파크와 핀치 애비뉴 인근 체로키 블루버드에 있는 콘도 앞에서 이십삼 세 남성이 총에 맞고 병원으로 급히 이송됐으나 숨졌습니다. 경찰은 총격범 두 명이 피해자를 향해 총을 쏘았다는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이들을 추적하고 있으며 사건 현장 주변을 통제한 살인사건 전담팀은 이번 사건을 표적 범행인 것으로 보고 수사하고 있다고 밝히며 이번 사건과 관련된 동영상 등을 가진 주민들은 적극 제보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앞서 지난 월요일 밤 퍼스트 스텝 애비뉴에서 발생한 이십 세 남성 표적 총기 살인과 관련해 경찰은 당시 흰색 차량이 현장 주변을 맴돌고 있었다며 용의 차량과 권총을 가지고 있는 무장한 용의자 네 명을 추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달 초 성폭행 혐의로 기소돼 충격을 준 매그나 설립자 프랭크 스트로나흐에 대한 혐의가 또 추가됐습니다. 매그나 설립자인 구십일 세 스트로나흐는 사십여 년간 성폭행과 강제추행, 강제 감금 등의 혐의로 지난 칠 일 체포됐다가 조건부로 풀려났으나 온타리오주 필지역 경찰에 이어진 수사 과정에서 추가 피해자들이 확인되면서 어제 스트로나흐를 다시 체포한 경찰은 폭행과 강간 미수 등 여덟 개 혐의로 추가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피해자 수는 공개되지 않았으나 경찰은 스트로나흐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지난해까지 피해자들을 상대로 성범죄를 저질렀다고 발표했는데 이에 대해 변호인 측은 의뢰인이 모든 혐의를 명백히 부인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스트로나흐에 앞서 몬트리올의 로버트 밀러가 이십여 건의 성매매 혐의로 입건되면서 억만장자들의 추악한 혐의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의 한 신발 가게에 들어온 삼 인조 절도범 중 한 명이 직원들에게 붙잡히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지난 일요일 오후 여섯 시 십 분 퀸스트리트 웨스트와 존스트리트에 있는 가게에 복면을 쓰고 후드티를 입은 세 명이 들이닥쳐서 총기를 들이대며 직원들에게 엎드리라고 소리를 지른 뒤 옷가지와 기타 물건 등을 훔쳐 매장을 떠나려는데 이때 직원 중 한 명이 현관을 빠져나가려는 마지막으로 용의자에게 달려들어 격렬한 몸싸움을 벌였고 남은 직원도 달려가 힘을 더하고 총을 빼앗으면서 일행 중 한 명은 결국 현장에서 붙잡혀 경찰에게 인계됐습니다.
다른 공범 두 명은 직원에게 붙잡힌 공범을 남겨둔 채 훔친 차량을 타고 현장에서 달아났으며 경찰은 불법 무기 소지와 절도 행각 등 여러 개 혐의로 십오 세 소년을 입건했습니다. 현지의 다양한 안전정보를 하나의 게시물로 정리한 해외 안전여행 길잡이가 지난 십사 일부터 캐나다 재외공관 홈페이지에 게재됐습니다. 정보마당 내 캐나다 안전여행 길잡이엔 온타리오주 오타와와 토론토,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 퀘벡주 몬트리올 네 개 도시에 대해 내란, 테러 등에 대한 상황 및 정세, 살인과 강도, 납치, 절도, 사기 등의 치안 상태, 입국 시 유의사항, 주의할 사항, 자연재해, 각 지역 공관 연락처, 각 지역 경찰 홈페이지 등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 유의해야 할 지역도 있는데 토론토의 경우 야간에 토론토 다운타운의 유흥가는 물론 던다스 스트리트와 쉘본 스트리트, 핀치 애비뉴와 제인 스트리트, 킬 스트리트와 에글링턴 애비뉴, 핀치 애비뉴와 엘비언 로드, 마캄 로드와 엘스미어 로드의 주변 지역 접근을 삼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vancouver에선 이스트 헤스팅 스트리트와 메인 스트리트가 교차하는 다운타운 이스트 사이드 주변 지역이 노숙자와 약물 복용자 등에 의한 사건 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며 밤엔 물론 낮에도 방문하지 말 것을 강조했습니다.